야, 우리 이런 식이야.
아, 좀 그러지 마. 좀 없으니까 갖다 들이미는 거지.
재현아, 야,
아, 있으면
이거 빨리 상품 설명해봐.
똑같은 후레쉬예요.
응?
똑같은 후레쉬예요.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이거는요.
음.
딴 거는요. 저기가 있잖아요. 이건 띠로 돼 있어요. 이거 훨씬 더 밝아요.
띠?
예, 이건 띠로 돼 있잖아요.
열어봐, 나. 이거 지금 한 박스 오십 개?
예.
이거 얼마 파는 건데?
오천 원 파시면 돼요.
오천 원?
예.
아빠, 저 배터리 들어있는 거야?
예.
아, 이거 왜 이렇게 밝냐? 어. 아, 이거 모자에 끼는 거 아니야?
훨씬 밝아요. 예.
씨알 이공삼이 두 개?
예.
아, 다시 낀 거야? 아니, 나, 아니, 켜봐, 켜봐, 한번.
예.
켜봐, 얼마나 밝나 보게, 다시. 제대로 안 나왔어, 안 찍었어. 그냥, 한 번 키면, 켜, 껐다 켰다 끝이야?
예, 끝.
근데 엘이디가 띠로 돼 있어가지고 좀 밝다 이거야?
예. 예, 훨씬 밝다, 이제.
지속시간.
지속시간은 몰라요.
아, 모르면 어떡해.
야, 뭐, 어떻게 알아, 지속시간을! 쓰면, 쓰면 되는 거지.
뭐야.
열두 시간.
응?
열두 시간?
아, 인간. 씨알 이공삼이 두 개 들어가지.
두 개요.
기본 장착돼 있지.
기본 장착돼 있죠.
잠깐만, 이거 각도 조절되는 거고. 응? 아, 이게 이렇게?
네, 그냥 내리면 돼요. 네, 손잡고.
음, 각도 조절되는 거고.
예.
오천 원?
예.
나와봐, 잠깐만. 아, 이거 지속시간 이거 계속 켜놓으면 내가 보기에는 밝아서 한 두세 시간 갈 것 같은데. 잘해야 네 시간 갈 것 같은데. 거기 안 써있냐? 이게 제목이 뭐야? 캡 클립 램프? 엘이디?
예.
지속시간 안 나와?
오십 분, 오십 분으로 돼 있는데? 아닌가?
오십 분?
맥심, 이거 뭐야? 오십, 음.
팔십 루멘이네? 아, 일단 그럼 이거 하나 켜놔 봐봐.
이거 다
그러니까 이거 하나 네가 저 매, 기증하고 매장에.
이렇게,
응, 보면 되지. 그거 꺼질 때까지 보고 하면 되잖아.
이렇게 하면 되잖아.
음.
칠삼이 엑스에이치는 제가 다 까줍니다.
없어요?
어.
음,
주문하면 언제 와요?
아, 주문은 들어가 있을 거예요, 지금. 빠진 거라 원래 있던 건데, 아직 그게 안 들어와서 그런 거거든요.
설명해 드리는 게
음, 잠깐만.
And there's a light, a certain kind of light that's never shone on me. I want my whole life to be lived with you, lived with you. 'Cause baby, you don't know what it's like. Baby, you don't know what it's like to love somebody, to love somebody.